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 고한테 정신 바짝 차리고 걔네들이 이게 완전히 그 조작품이고.
예. 예.
최순실 씨 여전히 강압 수사 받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최순실 씨 여전히 강압 수사 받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최순실 사태의 마무리가 돼야겠죠. 그 전에 우선 묻습니다. 과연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최순실의 목표는 장기 집권에 있었기 때문에 최순실 커넥션은 아직 우리 사회 여기저기에 남아 그 파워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강남 아줌마가 아닙니다. 약 40년 역사를 지닌 한국의 어느 정당보다도 긴 뿌리를 갖고 있는 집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을 때 박근혜 대통령과 최태민이 이끄는 새마음 봉사단원이 약 300만 명이었습니다. 다 어디로 갔습니까? 전두환 시대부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정부가 있었지만 최순실 커넥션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어마어마한 돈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최순실을 모른다고 합니다. 거짓말이거나 무능을 고백하는 겁니다. 저 같은 사람도 일찍 알았습니다. 2012년 선거가 끝나고 언론인 선배가 세상 걱정하며 정윤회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모른다고 하니까 고려말 신돈이라고 말했습니다. 역사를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2014년 정윤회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때 정윤회가 실세가 아님을 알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힘이나 돈 있는 집에 허대 하나 가지고 장가간 사람의 파워는 뻔합니다. 사위는 파워를 가질 수 없습니다. 부마는 부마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최순실은 표면에 나서지 않은 사람이니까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박관천 경정이 우리나라 권력순위 1위 최순실, 2위 정윤회, 3위 박근혜라고 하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2014년 말 저희 회사가 중국 칭화대학과 한국의 포스코와 함께 인천 송도의 청화과기원이란 총 사업비 5천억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됐습니다. 일종의 한중미 3국의 첨단 과학기술 창업단지입니다.
당연히 포스코에 대한 인맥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회장이나 사장 등의 인사가 뒤죽박죽이어서 내부 사람들이 불평이 많았습니다. 포스코 인사에 대통령 비선 실세가 개입했다는 것입니다. 다음 해인 2015년 저희 회사가 핸드폰 회사 팬택을 인수하여 송도 청와가견과의 시너지를 구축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이때 청와대와 접촉해보는 과정에서 세상에 알려진 것과는 달리 문고리 3인방이 실세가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최순실이 실세인 거죠. 결론이 최순실로 났고, 그래서 열심히 최순실과의 컨택 포인트를 찾았고 또한 찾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업을 포기했습니다. 최순실과는 딜을 할 수 없다고 결심하고 사업을 포기했습니다. 이렇게 중소기업 하는 저도 알았는데 재벌이나 국회의원들이 최순실을 몰랐다고 잡았다는 건 속임수입니다. 무능해서 몰랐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 몇백억의 현금만 있으면 정권도 장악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돈에 취약합니다. 특히 엘리트일수록 돈 앞에서 약합니다. 언론도 물론 돈에 한없이 약합니다. 그런데 최순실은 그 몇백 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삼성의 이재용보다 현금 동원력은 더 막강합니다. 육영재단, 정수재단, 영남대학 등 11개의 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돈과 사람을 모두 갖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이제 파워도 갖고 있습니다. 이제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파워입니다.
문화 파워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사망 후 약 18년간 최순실 커넥션은 오히려 독버섯처럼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이 시기 박근혜 대통령에게는 암흑기 내지 은둔기일지 몰라도 최순실 커넥션은 돈과 조직을 장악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를 시작하자 최순실 커넥션은 점차 표면화됐지만 아직도 달 뒤에 숨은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2007년 박 대통령이 이명박에게 지고도 살아남습니다. 결국 최순실 커넥션입니다. 그 힘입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이 취임하자 첫 해는 김기춘 전 실장을 활용하여 정부를 신속하게 장악합니다. 이때까지 정윤회가 앞장서고 문고리 3인방이 호위무사 역할을 합니다. 대통령의 호위무사가 아니라 최순실의 호위무사입니다. 2014년이 되면서 최순실의 생각이 달라집니다. 아니, 처음부터 그랬는지 모릅니다. 이제 최순실의 커넥션의 목표가 장기 집권이 됐습니다. 박 대통령이 물러나면 최순실도 그 권력을 포기해야 합니다. 권력의 맛을 보았는데 결코 포기할 수 없었겠지요. 그래서 박 대통령 집권 기간 중, 아니 대한민국 역사에서 2014년은 특별한 해입니다. 지극히 불행한 해입니다. 세월호 사건으로 우리 아이들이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여기에 불행이 더 커져 최순실의 장기 집권 음모가 본격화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2014년 우병우가 가담하고 그리고 정윤회는 팽당합니다. 남편으로 정윤회는 갑자기 자기 전처자식을 챙기고 파트너로 정윤회는 갑자기 패거리를 지어 권력가인 양 행세합니다.
정윤회가 자신은 최태민의 사위에 불과하다는 자신의 처지를 잠시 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최순실이 내리칩니다. 물론 법적으로 이혼하여 재산 문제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정윤회의 처리 과정에 김기춘 실장이 휘말려들지만 애초 김 실장은 넘버원에 대한 야망 따위는 없었고 그저 자리에서 폼 잡는 거나 좋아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아예 별 경쟁 상태가 안 됐습니다. 최순실은 이권에, 김기춘 실장은 폼 잡기로 나름대로의 분권화가 이루어진 겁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최순실은 인사권을 좌지우지했지만 김기춘 전 실장은 권력 휘두른 재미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따라서 기춘대원군은 처음부터 기춘 영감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2014년부터 본격적으로 문화를 권력으로 삼는 장기 집권 플랜을 최순실이 착착 실행에 옮깁니다. 바야흐로 최순실의 4인방이 형성되고 최순실 섀도우 정권, 그림자 정권이 본격적으로 가동합니다. 4인방이요? 4인방이란 단어는 원래 중국 문화혁명 때 마오쩌둥의 와이프 장칭을 포함하여 실세 4사람에서 시작됩니다. 최순실, 우병우, 차은택, 그리고 이정현. 장칭에게 마오쩌둥이 있었듯이 최순실에게 박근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우리나라 역사로 비춰보면 박근혜와 최순실은 성골이고 우병우, 차은택, 이정현 등은 이 나머지는 진골이고 김기춘이나 나머지 친박계 의원들은 육두품 정도 되는 겁니다.
나머지 새누리당 의원들이 친박, 범박, 찐박 하고 평 가르는 건 최순실이 보기에는 코미디급 자리다툼에 불과합니다. 고작 6두품이나 5두품이냐 서로 다투는 것밖에 안 되는 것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최순실의 4인방은 문화가 21세기에는 돈도 되지만 파워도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문화융성을 내세웁니다. 정수장학재단이 주주인 MBC도 은밀하게 장악합니다. 그래서 문화체육부의 조직과 비슷한 민간 조직인 재단과 회사도 등장합니다. 정부 위에 정부를 만드는 겁니다. 약 1만 명의 문화인사 블랙리스트도 만들어집니다. 블랙리스트의 주된 목표는 돈으로 문화계를 장악하려는 겁니다. 진보적 문화계 인사들에게 좌파 딱지를 붙이는 건 물론이고 우파 중에도 최순실을 방해하는 세력도 블랙리스트에 올립니다. 블랙리스트 문화인들은 정부 예산도 물론이지만 민간 프로젝트도 참여하지 못합니다. 여기까지는 네거티브이고 최순실의 재단이나 회사에서 보수란 이름으로 편가르기 하고 특혜와 특권을 주는 포지티브도 또한 따로 있었습니다. 즉 화이트 리스트입니다. 참 간교합니다. 국정원도 블랙리스트 작성에 참여합니다. 더욱이나 최순실 4인방은 CJ란 민간기업, 그것도 재벌급 기업의 인사에도 개입합니다. 오너의 동생, 그러니까 오너 패밀리도 잘라버립니다. 이건 이전 어느 정권에서도 없었던 일입니다.
군사정권 때도 없었습니다. 사기업의 오너에까지 영향력을 미친 막강 파워입니다. 2014년 10월부터 문체부 관료와 직원에 대한 숙정 작업이 시작됩니다. 물론 검찰, 국정원, 경찰 그리고 군 인사에도 개입합니다. 아마도 우병우의 역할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정보와 무기를 동시에 장악해 갑니다. 특히 군 내부와 외부에서 박지만 추종 세력이 형성되는 걸로 착각한 사람도 많았습니다. 비선은 비선인데 진짜 비선이 아니란 걸 모른 겁니다. 박지만, 정윤회, 문고리 3인방 모두 비선이지만 꽝입니다. 최순실이 진짜인 걸 모르고 헛다리 짚은 겁니다. 김영삼 대통령이 하나회를 해체시킨 후 다시 제2의 하나회가 독보서처럼 우리의 안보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검찰과 군 사이에 국정원이 있고 거기를 우병우 사단이 장악해 나가는 겁니다. 만약 장기 집권과 같은 플랜이 없다면 이전에 각종 게이트처럼 한탕하는 데 치중할 겁니다. 한탕하고 이 땅을 떠나는 겁니다. 그런데 최순실은 달랐습니다. 정권 끝나기 전에 게이트의 주인공인 대통령의 아들이나 형들이 서둘러 한탕 챙기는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무엇 때문에 최순실이 조직을 갖추었겠습니까? 전두환이 일해재단을 만든 것도 장기 집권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 장기 집권의 수괴가 박근혜인가 최순실인가 아니면 공동인가는 좀 더 따져봐야겠지만 어쨌든 중국 문화혁명과 비슷합니다. 단지 차이는 중국의 문화혁명은 이념도 중요하지만 최순실 커넥션은 이권이 중요합니다. 양쪽 다 권력을 추구하는 것은 같습니다. 사람들은 대통령까지 만든 최순실의 능력을 과소평가합니다. 어쩌면 누군가 의도적으로 말입니다. 다시 말해 최순실은 욕심 많은 강남의 아줌마 정도로 축소 포장하는 것도 다 의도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검도 최순실의 마이너한 죄만 뒤지고 있습니다. 뇌물죄예요. 맥시멈이 5년입니다. 그걸로 충분합니까? 최순실이 대통령까지 만들었는데 그 권력 쉽게 포기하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최순실의 4인방은 2015년에 들어서는 본격적으로 차기 대통령을 내세우는 전략에 돌입합니다. 이에 새누리당에서 이원집정제, 즉 외치와 내치를 양분하고 대통령은 외치만 담당하는 식의 개헌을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전형적인 장기 집권 플랜입니다. 전두환도 이원 집정제 개헌을 추진합니다. 마침내 친박 중 친박인 홍문종 새누리당 사무총장이 이원 집중제를 공론화시킵니다. 그리고 2016년 총선을 앞두고 비박계를 무참하게 학살하고 새누리당의 압승을 도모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 법입니다. 새누리당은 총선에서 패배합니다. 총선에서 야당인 민주당과 국민의당이 예상 밖의 선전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민심입니다. 하늘이 대한민국을 살린 겁니다. 국민이 국민을 지킨 겁니다. 마침 대통령 암살 직전의 1979년과 같은 상황이 2016년 발생한 것입니다.
그때도 총선에서 야당이 실질적으로 이겼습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여당인 공화당은 오히려 안하무인으로 나옵니다. 김영삼 총재를 제명하는 등 오만방자한 자세로 대처합니다. 약 40년 후인 2017년엔 4인방 중 하나인 이정현의 악바친 행위는 안하무인과 속세무민에 대한 신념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친박이요? 친박이 아니고 친최입니다. 돈줄이 바로 최순실에 있기 때문입니다. 최순실을 제외한 4인방의 공통된 특징은 한 가지입니다. 초고속 출세입니다. 우병우는 민정비서관 1년 반 만에 40대 민정수석이 됩니다. 차은택은 2년 만에 문화계의 황태자로 등극합니다. 이정현은 비례대표를 포함한 2.5선, 두 번 반 국회의원 된 것에 불과한데 집권당의 대표 자리를 꿰찹니다. 이런 상황에서 1979년과 2016년 비슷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때 대통령이 총에 맞아 죽은 것처럼 시민의 촛불에 밀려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삼김이 서로 폼 잡다가 전두환이 정권 잡고 독재가 계속됐던 것처럼 지금은 야당도 분열하고 여당도 분열하고, 그러나 최순실 커넥션은 건재합니다. 1979년은 삼김이 분열됐다면 2016년엔 정치권 전체가 분열됐습니다. 1979년 군인 전두환이 이겼듯이 2017년 최순실 커넥션은 승리합니다. 사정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정치하는 사람들은 마치 최순실 사태가 깨끗하게 마무리된 양 대통령 자리 다툼에만 몰두합니다. 언론도 역시 부하뇌동합니다.
바로 이런 까닭으로 정치권 전체에 대한 국민의 심판이 필요합니다. 절망입니다. 무려 40년 동안 독보서처럼 우리 사회 곳곳에 있는 최순실 커넥션, 어떻게 해서든 뿌리 뽑아야 합니다. 다만 어떻게가 문제입니다. 단지 우리들 국민들 전체가 합치면 절망이 희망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면 최순실 커넥션 소탕 방법도 나오고 그 해결책도 이루어집니다. 다 국민으로부터 시작하면 가능합니다. 다음에는 제 나름대로의 해법을 제시하겠습니다. 바로 그 시작의 시작을 위해서입니다.